자, 보자. 해서 저 주기랑 진동수인데 주기가 뭐 하는 거라고?
반복.
일정
어, 똑같은 것이 반복될 때 그때 걸리는 시간이야. 물론 이제 한 번 이제 운동할 때 걸리는 시간이라는 거. 그리고 진동수! 동수야, 이거 뭐라고 그래? 어, 어, 말 그대로 진동한 수야.
아유,
그때 주어진 시간은 얼마?
아유,
일 초.
아유.
그죠? 중요. 안 보는구나.
아니요, 보고 있어요.
안 보는구나. 뭐 안 보면 남아서 하면 되죠. 남아십 대 이거 남아 남아.
잘 보고 있어요. 저 기억해요. 뭐라 하셨는지.
주기 뭐야?
저기, 네?
네? 땡 틀렸어요?
네?
주기동물.
자, 보자. 해서 보자. 보면 자, 우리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자, 중요한 거.
주기동물.
그 예를 들면 어떤 이제 뭐 파동에서 주기, 그러니까 주기보다 그 십 초, 십 초에 십 초에 이십 번, 이십 회 이제 운동하는, 물론 똑같은 것이 반복되는 그 운동이야.
못 먹고 싶다.
그래서 십 초에 스무 번 운동하는 이 물체에 대해서 주기랑 그리고 진동수 얼마냐? 라는 거야. 오케이?
그지?
라고 해서 어떻게 하지? 주기, 진동수. 자, 먼저 여기서 이 패턴 잘 보게 되면 십 초일 때 이십 회면 일 초일 때 몇 번이야? 두 번. 그, 그 비율만 좀 잘 따라가. 일 초일 때, 일 초일 때 두 번. 오케이? 두 번. 되나? 오케이? 그러면 자, 잡아. 일 초일 때 두 번 이 회면, 오케이? 그러면 일 회는 몇 초가 되게?
영 점 오 초.
어, 영 점 오 초. 이것을 바꿀 수 있으면은 다 끝난 거야, 이제. 됐나? 오케이?
오케이, 좀 더.
그래서 주기, 물론 이제 너네 중일 때 시험 안 보니까.
이런 게 시험에 나와요. 이거 바꾸는 게?
근데 나중에 이제 그 고등학교 때 고이 때 그때 물리 그 이거 파동 배우면 그때 이런 거 나와, 기본이. 응? 해봤자 지금 배우나 그때 배우는 다 똑같은 내용이야. 뭐 더운 거?
네.
덥냐, 그게? 어?
그게 아니고 더, 더운 거지 그냥.
그게 더 어리석구나.
그게 겁냐?
<laughs> 더운데 왜 어리석은
어리석진 않은데.
난 너에게 실망했단다.
갑자기 더워서? <laughs>
하하.
쌤, 이거 봐요. 내가 더 두껍게 입었어요.
아, 그,
하나도 안 더워요.
야, 너 빨리 벗어, 그거 좀.
그러니까 그 뭐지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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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덥냐, 덥다고 실망할 필요 없잖아. <laughs> 그건 아무 관계 없지 않나?
왜 이렇게
아, 너무
어?
극단적이야?
난 너에 실망했단다.
아니야, 잠깐만 동생이랑 대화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
갑자기 더워서. 가보자.
아, 정말.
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으면 끝난 거다, 그죠? 사실 주기의 말뜻 뭐라고?
반복.
어, 반복. 다시 몇, 몇 번 반복하는 거. 아, 한 번 반복하는 거. 한 번 반복할 때 걸리는 시간. 그것이 주기. 봐. 일 초에 두 번 움직이고 아니면 영 점 오 초에 한 번 움직여. 그리고 똑같은 운동 반복, 반복하는 거야, 이제. 라고 할 때 주기는 한 번 운동할 때 걸린 시간이니까 한 번 운동할 때 걸린 시간 이거 영 점 오 초. 이거 식으로 주기. 주기.
주기다, 주기. 그죠? 주기. 어, 영 점 오 초 주기로 얘는 운동하는 거야. 이해 가나? 그래서 영 점 오 초 주기로 운동하니까 십 초 주어지면 총 이십 번 운동하는 거. 오케이? 우리가 이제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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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집에 가고 싶어서요.
어, 끝나고, 끝나고.
네.
예.
영어 시험 시험도 남았어.
다음에 주기의 말뜻 뭐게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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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진동수의 말뜻.
일 초 동안 진동하는 횟수.
그죠? 끝났네. 일 초 동안 진동 몇 회? 이 회. 오케이? 이것이, 이것이 뭐야? 이것이 곧 진동수! 그죠? 자, 문제. 진동수의 단위 뭐야?
저 알아요.
헤르츠.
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거든요.
뭐야 하면은 이제 그것을 물어보고 이제 알아보려 하면 이제 알아요. 그렇게 말하면 돼. 자, 진동수의 단위가 뭐게? 헤르츠. 오케이? 헤르츠. 헤르츠. 그 오엔 얘는 얘는 이, 이것이 진동수고 얘는 이 헤르츠다. 오케이? 오케이? 이거다. 한 가지 하면 또 예를 더 들면, 자, 엄청 어려운 거. 자, 갑니다. 말면 안 되는데.
아유.
자, 오십 초 동안에 이때 운동한 횟수가 엄청 어려워.
백 회.
싫어.
삼십칠 회.
아니, 하지마, 하지마, 그거 하지마.
삼십칠 회.
이십 회. 오케이, 이십 회. 오십, 오십, 이십 회. 그죠?
왜 이십 회예요?
됐습니까?
하나네?
내 맘이야. 라고 하죠, 그죠? 이렇게 바꾸면 되죠, 바꾸면 돼. 그러면 엄청 어려워. 그리면, 그리면 오십 초 동안에 이십 회면, 그러면 일 회, 일 회? 아니, 먼저 일 회? 일 회는 얘는 몇 초 걸리는 거?
오, 영, 어,
어렵죠? 어렵죠? 어려워. 자, 자, 얘들아, 이렇게 보면 어떻게 먼저 하는 거냐, 일단 봐.
영 점 일.
좀 수를 좀 줄여. 줄이면은, 수를 줄이면 이 회일 때, 이 회? 이 회일 때 몇 초야?
오 초.
오 초. 보이나 그러면? 오, 그치? 그러면 일 회면은, 일 회면 몇 초야?
이, 이 점 오,
어. 어, 그러니까 해봤자 나누기 이 하면 됐죠? 이 점 오 초. 또 이분의 오 초 하면 돼. 그죠? 이 점 오 초. 오케이? 그래서 수가 크면 수를 먼저 좀 줄여줘. 줄여줘. 그 다음 비교하면 돼. 또, 그러면 일 초일 때, 일 초일 때 몇 회? 이거는 보자 보면 오 초일 때 이 회지? 그러면 일 초일 때 몇 회?
영 점 사.
어, 이것이, 그러니까 다시 뭐 하면, 하면 나누기 오 하면 돼. 나누기 오니까 영 점 사 또는 오분의 이 회. 그죠? 영 점 사 회야. 오케이? 됐습니까? 됐나? 이렇게 바꿀 수 있으면 끝난 거야, 이게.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건, 바꿔 나온 이런 문제가 과연 고등학교에서 뭐 나오는 기본 문제? 거의 이런 거? 됐나? 해서 끝난 거 아니고. 그러면 얘는 두 가지 경우했는데, 얘의 경우는 진동수 얼마게? 진동수 얼마일까요? 동수야.
이 회.
어.
이
진동수의 말뜻 뭐야?
영 점 일
진동수의 말뜻.
영 점 사.
아니야?
영 점 일.
진동수의 말뜻은 일 초 동안에 진동한 횟수야.
운동한 횟수.
일 초. 이제? 몇 회? 영 점 삼이니까 얘는 몇 헤르츠?
이 영 점 사.
이 점 사 헤르츠.
어, 영 점 사 헤르츠. 이것이고 진동수고, 이것이 영 점 사, 영 점 사 헤르츠다. 된 거? 다음에 얘는 주기 얼만데? 먹지마.
헐.
수업 시간이야, 수업 시간.
저 졸려요.
일어서면 일어서. 자, 주기 얼마게? 주기 말뜻.
일.
어,
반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.
반복한 시간.
반복하는데 걸린 시간. 다시 말하면 그 한 번 운동할 때 걸리는 시간이야. 동시 일 회. 주나? 얼마? 이 점 오 초.
이 점 오 초.
이것이고 이것이고 주기. 오케이? 주기다. 그죠? 되나? 이것을 왜 했냐면은 서로 간의 관계인데, 관계인데, 아, 되게 중요한 거. 자, 잘 보죠.
아이고.
첫 번째 경우는 주기가 일 회. 그리고 자, 진동수 얼마? 이 헤르츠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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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기가 영 점 오 초. 그리고 제 진동수가 이, 이 헤르츠. 잘 보시오. 잡아. 엄청 어려워, 엄청 어려운 거. 영 점 오는 영 점 오, 영 점 오, 영 점 오는 얘는 이분의 일. 돼, 안 돼? 영 점 오, 영 점 오, 이. 됐나? 이거 등호 되게 안 되게?
이
등호가 돼, 안 돼?
되죠.
영 점 오 소수로 얼마야?
십 분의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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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소수로 영, 영, 똑같다. 영 점 오야. 분수로 얼마?
분의 오.
십 분의 오.
분, 어, 약분하면 이분의 일 똑같잖아.
이분의 일.
됐나? 또 맞아, 또 맞아. 왜? 얘는 이제 주기가 이 점 오 초. 다음에 자, 진동수가 영 점 사, 그죠? 어? 이 점 오. 이 점 오는 영 점 사분의 일. 돼, 안 돼?
안 돼.
봐봐. 얘는 분수라면은 십분의 이십오. 오케이? 십분의 이십오고 이십오고 분수를, 그러니까 이거 분수로 말하면 어, 어, 분모가 십분의 사인데 역수로, 그죠?
십 분의 사분의
그래서 사분의 십 나온다. 됐나? 오케이? 이해 가나?
아니요.
안 되네요.
안, 안 돼?
헐, 얘도 안 되잖아요.
안 돼?
돼, 돼요?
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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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
약분해봐. 뭐 나와? 이, 오 나오지?
오.
약분해 뭐 나와? 이, 오 나오지? 똑같지?
아.
뭐? 이것이 뭐냐? 이것이 뭐냐면 이거 뭐 중요한 거. 호호! 이 두 가지가, 두 가지가 그럼 별도가 아니야. 항상 역수관계. 나? 쟤는 써, 써, 써. 이거 써야 돼? 자리가 없네요. 이거 좀 지우고,
안 돼, 지우지 마세요.
이건 좀 지우고, 지우고.
이거 하나만 쓰고 이제 얘는 파동 끝났습니다. 이제 파동 끝나요. 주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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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동수 분의 일이다. 오케이? 중요하다. 관계. 그죠? 그래서 주기는 진동수 분의 일이야. 이것도 모르면 안 돼. 되십니까? 그래서 어느 한 파동에서 진동수 주어져, 알려줘. 그러면 주기는 다 알려준 거야. 역수니까. 됐나? 그래서 두 개에서 하나만 알면 나머지 한 개 다 우리 다 구할 수 있는 거. 됐나? 그리고 역수 관계인 거 봐야 돼. 문제. 주기는, 주기는 진동수분의 일. 그러면 문제. 그러면 진동수는 주기분의 일이야? 다시? 진동수는 주기분의 일 나와? 안 나와. 다시 봐, 다시 봐. 진동수는, 진동수 얘는, 얘는? 자, 주기분의 일 나와, 안 나와? 되게 안 되게? 얘도 돕니다. 바꿔치기. 이항 해봐. 똑같은 거. 그죠? 아무튼 서로 간 역수 관계야, 역수 관계. 무조건 분모 분자 진동수 갈 필요 없고 서로 간 역수 관계인 것이 포인트. 됐나? 이것이 바로 클래스죠. 이것이 바로 초딩과 중딩 차이.
대단하다.
특히 뭐 이제 뭐 초등학교 때 배운 그 과학 내용 해봤자 많이 없습니다, 그냥. 그때는 어리니까 맨날 실험한다고, 실험한다고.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올라오면서 이제 그 단어를 토, 통해서 설명하는 거다 보니까 또 새로운 것을 막 설명하는 거다 보니까 또 이제 실험도 안 하고 이제 말로, 말로 한다고. 그러니까 애들이 좀 어려워요. 하지만 여기서 뚫고 나가야 돼. 되십니까? 질문.
맛있으세요?
자, 해서 뭐 질문 질문 된 거? 없으면 너희가 이제 팔십구 페이지 너희 숙제 풀고 이제 다음 거 구십 페이지 소리 소리 안 소리 소리 한다 소리 한다.
와, 행복하다.